안녕하세요. 저는 터닝포인트짐 소하점에서 렉스 트레이너님한테 피티 받고 있는 스물아홉 살 선민규라고 합니다. 제가 살이 급격하게 한 이십 킬로그램가량 쪄서 혼자서 이제 운동을 하고 있다가 좀 더 체계적으로 피티를 받으면서 바디 프로필도 좀 찍어보고 싶은 마음에 그래서 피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구체적인 목표나 이런 거는 잡고 있는 건 없고, 이제 다이어트 끝나고 바디 프로필도 찍었으니까 이제 천천히 깨끗하게 식단 유지하면서 천천히 몸 올리다가 이제 저도 운동에 더 빠지게 되고 욕심이 생기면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피트니스 대회도 한번 나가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그 제가 이제 씻으러 이제 화장실에 들어갔을 때 이제 제가 솔직히 렉스 선생님 만나고 나서 몸이 좀 하루하루 변화한다는 게 느껴졌거든요. 제가 그 제 앞에 거울을 바라보면서 그런 게 운동 동기부여이지 않- 않나 생각합니다. 제가 욕심도 훨씬 더 많이 생기고 완전 운동 중독이 된 것 같거든요, 요새는. 당근을 아예 잘 주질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당근을 안 줘서 바디 프로필도 찍고 제가 막 정신력이 나태해지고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을 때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처럼 이제 몸이 진짜로 좋아지고 싶은 분들은 렉스 트레이너님을 만나면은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냥 일반 건강 목적이나 그런 분들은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다고 생각은 합니다. 일단 운동적인 면에서 다른 피티 선생님들보다 훨씬 이해하기 쉽게 기본 같은 거를 잘 알려주셔서 제가 운동을 하는 방법이나 운동 강도가 아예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몸이 많이 변화하고 식단이나 휴식보다 운동이 훨씬 더 중요하구나, 이런 거를 렉스 트레이너님을 통해서 알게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의지력이나 정신력이 강한 편이 아닌데 저처럼 이제 강하신 분들이 아니시면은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체계적으로 운동 열심히 하시면은 훨씬 더 좋은, 그리고 더 빨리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